이백구십이 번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와 점 P가 같은 평면 위에 있을 때 피에이제곱 플러스 피씨제곱은 피비제곱 플러스 피디제곱이 성립함을 좌표 평면을 이용하여 설명하시오. 자, 이럴 때는 이제 B를 원점으로 놓고, 그렇죠. B를 원점으로 놓고 X축과 Y축을 그려줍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 C를 A, 영이라고 하자. 그리고 A를 영, B라고 합시다. 그러면 D는 뭐가 되냐면 A, B가 돼요. 그리고 P를 X, Y라고 하자고. 알겠죠? 자, A를 영, B. 자, 그러면 예, 피에이제곱 플러스 피씨제곱을 계산을 해보자. 그럼 이제 피에이제곱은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이지. 자, 피씨제곱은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돼요. 자, 이제 피비제곱 플러스 피디제곱을 한번 써봅시다. 예, 피비, B가 지금 원점이기 때문에 영, 영이에요. 그래서 피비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에요. 자, 피디제곱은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이죠. 자, 그래서 이 일 번식과 이 번식을 비교를 해보면은 일 번과 이 번은 같습니다. 따라서 피에이제곱 플러스 피씨제곱은 피비의 제곱 플러스 피디제곱이 성립된다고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